아, 자격증.
시작하자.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감전이라는 얘기를 전기에서는 항상 많이 듣고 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전에서는요, 감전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만은 간혹은요, 전격이라는 용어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건 전기적인 충격을 줄여서 하는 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전격은 곧 감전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로 보시면 되는 사항이에요. 통전 경로별 위험도를 먼저 보겠습니다. 요거 별표 5개 하십시오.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우선은요, 이 감전이라는 거는 우리 심장 쪽에 충격을 줬을 때 얼마나 위험도가 커지는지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심장 쪽에 충격을 줬을 경우에 일어나는 현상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요, 심실세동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심실이 세동, 가늘게 움직였다, 가늘게 떨렸다 이런 말입니다. 이때의 전류를 우리는 심실세동 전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리 안전에서는 굉장한 의미를 많이 부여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심실세동 전류 그러면 아, 치명적이구나. 이거는 사망에 이르기가 굉장히 쉬운 전류 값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전, 전격, 그리고 감전이 나왔을 때는 심장, 그리고 심실세동 전류. 곧 이 심장은 우리 신체 부위로 봤을 때의 왼쪽 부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왼쪽 가슴, 그리고 심장, 왼쪽이고 왼쪽 가슴 쪽으로 가는 게 굉장히 치명적이다. 이걸 아시면 지금 나와 있는 이 위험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보세요. 왼손 가슴 가장 치명적이죠. 왜 그렇습니까?